당내에서 1인 1표제 가지고 지금 말들이 많습니다. 특히 이제 혹시 이게 정청래 대표의 연임을 위한 포석이 아닌가 이런 해석까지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왜냐하면 지금 사실상 그 당헌 당규 개정의 핵심은 그 대의원들의 이제 표를 일반 권리당원하고 똑같이 이제 1인 1표제로 만드는 거지 않습니까?
네.
예. 그런데 사실상 지금 이제 대의원들은 한 17,000명 정도 되는데 지난번 그 당 대표 선거에서도 드러났지만 대의원들은 사실 좀 정청래 대표한테 약간 좀 불리하게 예, 네, 이제 표심이 그때 확인이 됐단 말이에요. 예.
그때 보면은 대의원들은 박찬대 의원을 더 지지한 걸로 그렇게 나왔죠.
예, 그러니까 전체는 이제 61대 38이었지만 대의원 투표에서는 이제 46대 53으로 박찬대 후보가 그때 앞섰단 말이에요.
앞섰죠. 네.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사실은 뭐 저 대의원 숫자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사실은 정청래 대표가 이제 연임을 생각을 해도 사실 대의원 정도 표는 그냥 안고 가도 되는데 굳이 이 시점에 그 대의원제를 지금 사실상 이제 폐지하려고 했던 의도가 뭔지 어떤 식으로든지 본인이 이제 연임에 이제 그 걸림돌이 되는 제도는 좀 손을 보고 가겠다.
네.
뭐 이런 의도가 아니에요. 자꾸 이제 이런 이제 의구심이 이제 제기되는 겁니다.
그렇게 의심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정청래 대표는 또 본인 입장은
예, 워낙 이제 오늘 여기저기서 지금 당원들이 많이 반발, 이제 공개적으로 오늘도 보니까 뭐 페이스북, SNS도 예, 그렇고 뭐 제가 몇몇 이제 가입돼 있는 단톡방에서도 저 정청래 대표의 그 이 대의원제 사실상 이제 그 이 폐지 움직임에 대해서 아주 강하게 네, 지금 반발하는 여론들이 지금 튀어나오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아마 그걸 그냥 볼 수는 없는 것 같아서 일단 정청래 대표가 오늘 페이스북에 그동안에는 이제 박수현 대변인을 통해서 자기 입장을 얘기했는데 이제 본인이 직접 예, 입장을 발표를 했죠.
네.
예.
이재명 대표 때도 했던 거다.
네. 이미 이재명 대표 당시에 다 의견이 모아졌던 거다라는 거죠. 예, 대의원하고 권리당원 1대1 1인 1표제로 가는 거는 예, 그리고 예, 이미 수많은 공식적인 석상에서 자기가 그 1인 1표제에 되는 이 당원 주권주의로 가기 위한 에서 불가피한 예, 과제인 거고, 예, 이 부분들에 대해서 이미 다 이제 당내에서 합의가 다 충분히 모아진 것이다. 이제 이런 입장을 이제 표명을 했는데, 예, 뭐,
네. 저기 1인 1표제가 지금 그때 합의된 건 아니죠.
네.
그때 20대 1인가요?
네.
네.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보게 되면, 뭐, 대의원하고 그다음에 권리당원 이제 1인 1표제로 가는 부분들, 이 장기적인 방향의 자체에 대해서는 네, 대체로 동의하는데, 예, 중요한 건 지금 당장 이 대의원제 1대 20으로 돼 있는 대의원제를 사실상 형해화하게 되면, 예, 여러 가지 문제점들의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단 말이죠.
없애버리는 거죠. 네.
예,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내부적으로 예, 충분히 예, 수기 과정을 좀 예, 거쳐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지금 당원들이 지금 반발 목소리를 지금 내고 있는 이유죠.
네.
예.
자, 그리고 이에 대해서 또 당내에서 또 목소리를 내는 분 중에 한 분이, 예.
네. 네, 지금 최고위원 중에서는 지금 이언주 최고위원이 이제 총대를 맸는데, 이 의원들이 그동안 사실 정청래 리더십에 대해서 좀 의문을 제기를 하고 있었습니다만, 공식적으로 저렇게 반대 목소리를 낸 사람은 없었습니다. 근데 오늘 지금 보니까 두 명의 지금 현역 의원이 예, 지금 공식적으로 예, 반대 의사를 표명하고 나섰죠.
네.
예.
자, 이분은, 네, 지금 윤종군 의원.
네. 네, 윤종군 의원이 페이스북에 예, 걸어놓고 지금 이제 그 정청래 대표의 그 1인 1표제가 지금 다 합의가 됐다라고 하는 얘기에 대해서 예.
네. 네. 아직 좀 그건 아니다.
네.
이렇게. 특히 이분은 TK나 영남 지역 당원들의 어떤 대표성이 좀 떨어지게 된다.
그래서 네.
이 부분을 좀 걱정을 하고 있어요. 네.
네.
왜냐하면 당원 자체가 적기 때문에. 그죠? 네.
지금 보면 이제 160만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지역별로 봤을 때는 이제 호남이 거의 뭐 한 60만, 70만 정도 되고 아마 수도권이 또 한 60만 이상이 되고 그 영남 쪽은 다 해봐야 뭐 한 15만 정도밖에 되지는 않을 거란 말이에요.
네.
예, 지금 권리 당원 비율이.
네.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차기에 다음에 이제 당대표 선거를 하게 되면 사실은 영남 지역의 표심은 중요하지 않아요. 결국 호남 쪽에서 그 지지를 받는 후보가 당대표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렇게 되면 과연 민주당이 이제 그 전국 정당으로 가는 데 있어서 그게 과연 올바른 것이냐.
네.
그죠? 그러니까 영남 지역은 비록 그 당원 권리당원 수는 적긴 하지만 민주당이 전국 정당을 지향한다면 좀 <clears throat> 그 대의원들한테 조금 더 많은 책임과 권리를 부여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게 우리 이제 윤 의원의 이제 그 주장의 핵심 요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사전에 갑작스럽게 1인 1표제로 가는 것에 따른 부작용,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내부적으로 충분히 수기를 거치고 나서 당원들의 의견을 수렴을 했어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이 없이 그냥 밀어붙였단 말이에요. 어느 날 갑자기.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지금 이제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또 한 분이 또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데 강득구 의원이 지금 또 2인 1표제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게 1인 1표제를 뭐 반대하는 것 같지는 않아요.
장기적인 방향으로 그렇게 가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네. 근데 지금 왜 갑자기 뭐 이런 거예요.
네.
강득구 의원의 발언 같이 한번 들어보시죠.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강득구입니다. 요즘 우리 민주당이 당헌 개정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며칠 전 전당원 여론조사도 진행되었습니다. 당원 주권 강화는 분명 옳은 방향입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도 당대표 시절부터 추구해온 민주당의 원칙입니다. 저는 당시 수석사무부총장으로 실무를 담당하기도 했습니다. 김민석 총리는 그 시기에 당원 주권 강화가 시대의 요구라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김민석 의원이 제안한 대로 원내대표 선거에 권리당원 투표가 관철되기도 했습니다. 정청래 대표의 1인 1표제 역시 그 흐름 연장선 위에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사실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당원 주권 실현만큼이나 중요한 가치, 바로 저는 전국 정당의 완성이라고 생각합니다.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 등 우리 모두의 꿈이었고 꿈입니다. 대의원제에는 단순한 기득권 구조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역균형 전국 정당의 기반을 유지하기 위한 우리 당의 오랜 시간 축적해온 전략적 보완장치가 담겨 있습니다. 따라서 1인 1표제를 도입한다는 이유로 그 보완장치의 취지까지 모두 없애버린다면 그것은 우리 당의 역사와 정체성 그리고 가치를 훼손하는 우를 범하는 졸속개혁이 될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도부는 당원 주권 강화와 전국 정당화를 동시에 실현하는 1인 1 플러스 알파의 균형 잡힌 보완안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만들어야 됩니다. 속도보다 중요한 것은 정당성입니다. 표면적 변화보다 중요한 것은 균형과 미래의 설계입니다. 지도부가 개혁 내용과 그리고 숙의 절차 모두에서 충분한 정당성을 확보하길 요청합니다. 우리는 집권당으로서 역할과 비전을 계속 고민해야 합니다. 이재명 대통령도 전국 정당으로서의 역할을 계속 강조해 오셨습니다. 그 기조 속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고민하고 소통하고 그리고 미래를 준비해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 당이 더 크고 강한 민주당으로 나가는 길입니다. 진정한 민주주의를 실현하기 위해 숙고하고 더 깊은 고민을 해야 합니다. 존경하는 당원 여러분, 그리고 시민 여러분, 민주당의 미래 그리고 대한민국 민주주의 완성을 위해서 함께 고민해 주실 것을 절박한 마음으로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이제 너무 급하게 하다 보면은 오히려 이 전국 정당으로서의 위상도 좀 떨어질 수 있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대의원들하고 그다음에 일반 권리당원하고 이제 표를 투표 행사할 수 있는 이제 그 표 수에서 이제 너무 큰 그동안 차이가 있었고, 이 부분들은 좀 이런 그 권리당원하고 대의원과의 차별은 그 시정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뭐 민주당에 누구도 반대하는 사람은 지금 없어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차원에서 이미 이재명 대표 때 이 문제를 논의를 했었는데, 이재명 대표는 그냥 일방적으로 자기가 뭐 당원 투표를 갑자기 어느 날 붙여가지고 그냥 그 의견을 가지고 밀어붙인 것이 아니고 전국을 돌면서 그 당원들 또 대의원들로부터 의견을 구했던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대의원제라고 얘기하는 것이 역사적으로 왜 생겼는지를 따져보고, 그것은 특히 이제 영남이라든지 강원이라든지 이런 그 민주당의 그 취약 지역 내에서 그 민주당의 이제 그 전국 정당을 이제 보완하는 하나의 그 방안으로서 대의원제를 갑작스럽게 이렇게 사실상 그 폐지하면 안 된다. 이런 의견들을 받아들여서 가장 합리적인 선으로 생각했던 게 1대 20이에요.
네.
예. 근데 그 불과 그 1대 22로 당내에서 컨센서스가 모아진 게 불과 이제 1년 만이거든요. 이제 이런 상황에서 정청래 대표가 이 컨센서스를 왜곡하고 있는 겁니다. 당원들은 이 당연히 장기적으로는 당원 일반 권리당원과 대의원이 1대1 1인 1표로 가는 것을 동의하긴 하지만 지금 시점에서는 불가피하게 좀 취약 지역에 좀 보강하고 전국 정당을 지향하기 위해서 1대 20이 지금 현재까지는 합리적이라고 얘기를 했던 거예요. 이걸 지금 갑자기 당내 당원들 간에 여러 <clears throat> 숙의 과정을 거쳐서 합의했던 컨센서스를 갑자기 무너뜨리고 1대 1로 지금 만들어 보려고 하는 거거든요. 1대 21, 1대 1로. 이래서 지금 이제 반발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예. 그리고 중요한 건 이제 그걸 이제 정당화하는 기제로 내세웠던 게 이제 전당원 투표. 처음에는 전당원 투표라다가 나중엔 전당원 여론조사라고 했습니다마는 이 전당원 여론조사라고 해봐 아까 얘기했던 대로 지금 165만 명 가운데서 27만 명이 참여했잖아요. 예. 그걸 전 당원의 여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많은 얘기들이 지금 오고 나오는데 어떤 분들은 10월달 한 달에만 당비를 납부하고도 이번 투표에 참여했던 반면에 1년 동안 꾸준히 당비를 납부하다가 어떤 실수로 10월 한 달에 그 당비를 납부하지 못한 사람들은 이번에 또 투표에 참여하지 못하게 되는 예, 이런 문제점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뭐 숙의 과정도 거치지 않았고 이 당원 투표라고 얘기하는 것도 여러 가지 지금 논란을 빚고 있는데 이 여론조사라고 스스로 얘기했던 이 27만 명이 참여했었던 예, 이 당원 이 여론조사 결과를 가지고 불과 1년 전에 합의했었던 1대 20의 컨센서스를 지금 갑작스럽게 1대 1로 지금 바꾸려고 하는 거란 말이에요. 왜 이렇게 급하게 하냐. 많은 사람들이 이 부분들에 대해서는 결국은 이건 정청래 대표가 다음에 차기 본인의 연임 그런 차원에서 지금 현재 불리하게 본인한테 구성되어 있었던 이 대의원 제도를 좀 본인에게 유리하게 지금 바꾸려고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실제로 지금 17,000명의 대의원들은 대부분 다 이재명 그 대표 시절에 임명이 됐던 사람들이거든요. 네. 그리고 지난번 당대표 선거 때도 그 결과가 정청래 대표에게 불리하게 나타났고요. 예. 그런 게 아니라면 정청래 대표가 이렇게 이 조급증을 가지고 이렇게 급하게 밀어붙일 필요는 없습니다.
사실 저런 거를 본인도 너무 잘 알 텐데 저런 걸 이제 굳이 이렇게 긴급하게 추진하려는 것에 대해서 여론이 또 이렇게 악화되는데 또 그걸 또
충분히 예. 예.
밀어붙이는 걸로.
그리고 분명히 당 내에서 최고위원 9명 가운데서 4명 정도가 예, 지금 반대 의견을 얘기했잖아요. 최고위에서. 이거 신중하게 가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했으면 조금 더 논의를 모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날 바로 이 공개회의를 이제 비공개 회의로 전환하자마자 비공개 회의에서 그냥 예, 이걸 그냥 밀어붙인 거예요, 다시. 이러면 안 되죠. 최고위원조차에서도 저렇게 반대 의견을 표시하는 분들이 김병기 원내대표까지 해서 네 분이 우려를 표시를 했는데 저러면 조금 더 그 당내에서 논의 과정을 거치는 게 맞는 거죠.
네.
예.
자, 평당원들 중에서도 이렇게 의사표시를 지금 하고 있어요.
네. 그렇죠.
예.
예.
대의원이 우리의 적입니까? 이번 당헌 개정은 민주당 역사를 바꾸는 중대한 사안입니다.
네.
1대1 변경이 되면 사실상 대의원제가 없어지는 겁니다. 이걸 무슨 권리로 정청래가 밀어붙입니까? 공개 토론회도 열어서 당원들의 목소리를 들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오늘 반대 목소리들이 아주 SNS에 좀 빗발치고 있더라고요.
빗발쳤습니다.
예.
네.